더 많은 캠핑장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캠핑장이 있으시다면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아름다운 바다를 보며 동계 캠핑을 즐겼던 곳, 텐트 설치와 철수 시 아이들이 추위에 떨지 않고 놀면서 기다릴 수 있는 실내 놀이방이 있던 곳, 고성과 통영 여행을 하면서 베이스 캠프로 지냈던 경상남도 고성에 위치한 다이노 캠핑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산view와 바다view를 한꺼번에 볼 수 있고 특히 일출이 인상 깊었던 바다 맛집이었습니다. 바다 낚시도 가능한 곳이자 불멍도 할 수 있는 곳이라 더욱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바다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사이트가 한정되어 있어서 미리미리 예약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머물던 자리는 D10번 자리입니다. 사이트 크기는 넓은 편이나 사이트끼리의 간격은 좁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방문하기 전 매너캠 관리가 잘 안된다는 리뷰를 보고 갔는데 저희밖에 없던 전세캠이었기에 그 부분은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체적인 캠핑장 모습을 보여드리니 사이트 선정 시 참고해보세요. 이용요금은 비수기는 평일 35,000원, 주말은 40,000원, 연박 할인이 가능한 곳으로 저희는 2박 3일 65,000원이라는 금액을 냈습니다. 오토캠핑뿐만 아니라 글램핑, 카라반, 펜션도 있어 장비가 없으신 분들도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단체로 가족이나 지인들과의 여행 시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각자 원하는 숙박시설을 선택할 수 있어 편할 것 같습니다. 시설동은 두 동으로 나눠져 있고 개수대와 화장실, 화롯대 씻는 곳도 기본적으로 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온수 사용도 가능했습니다. 단 화롯대 씻는 곳은 온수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화장지는 꼭 준비하고 화장실을 이용해야 합니다. 관리동의 매점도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고 바로 옆에는 냉난방 시설을 갖춘 작은 실내 놀이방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트램폴린과 미끄럼틀이 있어서 동계 캠핑 시 춥지 않게 이용할 수 있어 아이들이 좋아했습니다. 여름엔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수영장도 있고 이건 파티보트라는데 추첨을 통해서 바다 위에서 태워주시는 이벤트도 여시는 것 같았습니다. 근처 고성의 상주관과 공룡박물관도 관람하고 통영에선 요트 투어도 하며 캠핑뿐만 아니라 여행지로도 보고 즐길 거리가 많았던 곳으로 오랜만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던 곳이었습니다. 멋진 고성의 바다가 보이고 불멍도 즐기며 아이들 놀거리도 갖춘 동계 캠핑하기에 정말 좋았던 곳. 평일 전세캠으로 지냈던 곳이라 개인적인 만족도가 더 컸을 수 있음에 양해 바랍니다.